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동구야.
동구.
동구, 동구, 동구. 동구, 동구. 오, 야, 어머.
그래, 이거 봐.
너 자기 집이라고 그러는 거야? 좀 인사하고 들어가야겠다. 아이, 동구 예뻐해주고 싶은데.
그러니까 동구 해가지고 싶은데
너무, 너무 예뻐하고 싶은데. 아, 미안해, 동구야. 여우 좀 예뻐하고 해줄게.
싫어할까 봐.
여우야. 아, 여우 예뻐.
하지 마.
동구랑 친하게 지내야 돼. 알았지? 동구 손님이잖아. 그래. 너 그때 잘 놀았잖아. 귀여워.
여우가 듬직하네.
음.
어, 얼른 그래. 나도 똥내 나. 그래가지고.
말 나올 때. 잽싸게. 아니, 다른 강아지 놀러 왔을 땐 괜찮았었는데 그러면은 쪼꼬미로 바꿀까?
그래 그래.
<laughs> 그래 그래 그래.
너무 예민하면은 조금.
어, 쪼꼬미랑 인사해야겠다. 쪼꼬미야. 쪼꼬미 되게 작죠? <laughs> 괜찮아. 지금 <laughs> 쟤도 그러네.
조금이랑 웃는 것 같아, 얼굴.
여, 여, 동구, 동구 또 왔어.
동구야 미안해, 우리 애들 크게 봐.
어, 미안해. 아니, 리나랑은 잘 지냈, 리나가 너무 커서 그런가, 걔는. 동구는 작으니까 만만한가 봐. <laughs> 야, 우리 동구한테 왜 그러냐? 어? 동구야. <laughs> 동구 마당 가볼래, 동구야? 애기, 애기. 아, 귀여워. 아, <laughs> 아, 귀여워. 아이고, 애기 좋아가지고 난리다. 마당, 마당, 마당. 이리야. 자, 뛰어, 뛰어, 뛰어. 어, 오줌 쌌어, 오줌 쌌어.
어, 싫어.
어, 쉬했어, 쉬했어. 잘했어.
잘했어.
우리 애들도 원래 거기서 해. <laughs>
보니까는 강아지 그 여우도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안아주고
네, 맞아. 딱 바짝바짝 들어요.
뭉쳐가지고 이러는데.
어.
어, 어, 귀여워. 어떡해. 너무 작게 동구. 너 리나한테는 잘 있더니 왜 그래? 그러면 안 돼. 개 차별하면 안 돼. 질투해. 자, 아빠가 지금 예뻐하는 꼴을 볼 수 없다. 아, 너무 착하다.
아이고 애기 애기.
근데 진짜 잘 데리고 오신 것 같아요. 어, 네 아빠야. 알아. 근데 손님이잖아.
나도 이뻐하잖아.
그리고 애기잖아. 너는 나이가 많잖아. <laughs> 아, 동구 너무 착해. 애기 좋아한다. 근데 얘도 심한 게 이게 무서워하는데 계속 가.
걔 허리 타준대.
어. <laughs> 어, 하지.
근데 아기가 강아지들 안 무서워한다.
어.
같이 이렇게 항상 어울리는.
예, 같이 태어날 때부터 있어서 안 무서워해. 아, 동구 보니까 우리 진짜 넷째 데리고 오고 싶지만 안 돼. 안 돼, 정신 차려.
서로 놀아 논대 논대 놀재 놀재.
어, 논대, 놀자, 놀재. 어, 놀자고 한다.
Good.
아, 이거 하고.
아예 아프다 그러면.
살살 해야지, 살살.
오늘따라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, 여우야.
빌릴까봐 그러는 것 같은데. 이거 봐.
가져온다, 인형도.
어, 가지고, 인형도 가지고 오고 막. 이거 봐, 인형 가지고 왔어. <laughs> 동구한테 사랑을 뺏길까봐 지금.
탱탱. 응? 뭔 소리야? 우리 탱이도 동구만한 때가 있었는데 그치?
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여우.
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